정권 동행 포럼은 어, 새로운 역사를 창조할 그런 김문수 후보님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면서 또한 이재명 같은 범법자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끌어간다는 자체가 암울하고 심통합니다. 될 수 없겠죠. 전적으로 모든 분들이 나서서 김문수 대통령이 되는 데 있어가지고는 이견이 없을 거예요. 지난 과거 역사를 돌이켜봤을 때도 그렇고 그 남들은 다 수용하는 그 민주화 보상금 자체도 수령을 안 하는 어, 세 분이 수령을 안 했죠. 우리에게 홍보가 좀 덜 됐어요. 김동길 박사, 장익표 선생, 그 한중에 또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 남들은 부자들도 다 저기 돈을 수령을 했는데 돈도 없는데 나는 충분히 이 자리에서 보상을 받았다 하는 마음으로 거절했습니다. 과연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? 어, 상당히 그 결정짓기 어려운 상황이죠. 전에도 아마 상당히 망설였을 거예요. 그래도 그러한 부분을 하여금 대한민국의 미래를 써가는 가장 깨끗하고 가장 청렴한 그런 대통령이 태어나야 되지 않겠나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아마도 모든 분들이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될수록 함께 노력하는 그런 역할을 했으면 합니다. 자, 우리 김문수 대통령 세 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대통령! 김문수! 대통령! 김문수! 대통령! 감사합니다.
사진 좀 찍을게요. 사진. 이 번, 이 번 해가지고 사진 좀 찍겠습니다. 이, 이 번, 예, 예. 김문수 하면 대통령, 대통령 하면 김문수 이렇게 해서, 예, 구호하겠습니다. 네. 김문수! 대통령! 대통령! 김문수! 김문수! 대통령! 대통령! 김문수! 네, 감사합니다. 사진만.